안녕하세요. 알고리즘 투자자이자 quant 금융 data scientist 라일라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가 일본과의 무역 협상 진전 소식에 힘입어 강세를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략이 투자와 수익을 창출하면서도 물가 상승을 유발하지 않고 있다는 평가 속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여전히 상승 사이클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 대부분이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고 있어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견고하며 실적 기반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제 하락했던 반도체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보이며 성장주의 강세가 여전히 유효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은 계속되고 있으며 전력 수요 급증도 심화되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에서 기회를 잡지 못하셨더라도 이천삼십 년까지 이어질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과 전력 수요 증가를 생각하시면서 너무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장의 방향성과 주도주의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방향성입니다. 나스닥 십 분 차트를 살펴보면 오늘은 장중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며 큰 파동을 그렸지만 결과적으로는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적당한 상승 속의 시장은 상승 추세를 견조하게 이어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하며 육천삼백오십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매일 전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세를 지속 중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주식을 모두 정리하고 시장에서 떠날 시점이 아니라 주도주를 강하게 보유하며 상승이 꺾였다는 신호가 보이기 전까지 보유의 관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나스닥 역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시장을 떠나야 할 명확한 신호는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사이클 초기에 강세를 보였던 일부 주도주들 중 힘이 약해지고 있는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스윙 트레이더라면 해당 종목들을 매도하고 장기 투자자라면 단기 조정을 감안하고 좋은 기업이라면 보유 전략을 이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형주는 오늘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관세 정책이 물가 상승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시장의 평가와 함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부각되며 다시 힘을 받는 모습으로 해석됩니다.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오늘 상승했고 여전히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 가격은 최근 삼 일간의 상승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했으나 전반적으로 저점이 점진적으로 높아지는 모습에서 강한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큰 움직임 없이 안정적인 가격 형성을 이어가고 있으며 주요 이동평균선이 뒤따라오기를 기다리는 구간입니다. 보유 관점을 유지하면서 추가 매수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유효해 보입니다. 오늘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인 산업 이티에프는 로봇 관련 이티에프인 비오티지로 오 퍼센트 급등하며 돌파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관련 모멘텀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다시 극심한 탐욕 상태로 돌아섰으며 칠월 삼일부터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탐욕과 극심한 탐욕을 오가긴 했지만 시장 낙관 심리는 뚜렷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시장의 방향성은 여전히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주요 지수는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관세 관련 협상이 진전될 때마다 주가는 이를 반영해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사월 초 시장을 이끌었던 사이버 보안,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등 소프트웨어 주식은 더 이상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으며 반대로 관세로 눌려있던 반도체 주식들과 정책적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들이 차례로 오르며 급등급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주도주 중에서도 힘이 약해진 종목은 일부 수익 실현을 통해 포트폴리오를 점진적으로 rebalancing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실적이 좋고 실적 반응도 좋은 주식에 더 많은 자금을 넣는 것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가는 주식이 더 간다는 말은 주도주에게만 적용되는 말입니다. 주도주가 아닌 테마주가 급등했다고 추가 매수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는 행동이며 테마주는 반드시 철저하게 추가 매수와 보유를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주식 비중은 높게 유지하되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고 수익 실현을 병행하는 전략이 적절한 시점입니다. 이제 주도주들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의 왕이자 에이아이의 왕인 엔비디아는 오늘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제의 하락을 되돌린 수준으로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초장기적으로는 적립식 투자, 모멘텀 투자 모두 보유의 관점이 유효하므로 계속 보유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게다가 여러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해서 엔비디아의 칩을 구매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어 상승 흐름을 즐기며 수량이 부족하다면 분할 매수를 고려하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팔란티어는 오늘 삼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여전히 보유의 관점이며 스윙 투자자라면 오늘이 매수하기 좋은 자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늘 장중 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하락했지만 하락 중 자금 유입이 발생하며 방어에 성공하고 마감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클라우드 리더로 자리 잡은 만큼 다음 주 실적 발표를 통해 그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테슬라는 실적 발표 후 현재 약 오 퍼센트 하락 중이지만 이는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급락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기 때문에 하락 시마다 계획적으로 매수 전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핀테크 리더 로빈후드는 오늘도 백 달러 선을 지켜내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백 달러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천천히 우상향하는 흐름이 긍정적으로 보이며 보유 관점을 유지하되 장기 투자자라면 적립식으로, 모멘텀 투자자라면 차트 패턴이 보일 때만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주식인 에이아이 에너지 리더 GE 버노바는 오늘 실적 발표 이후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장 초반부터 마감까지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었고 매우 아름다운 상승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보유 관점을 유지하고 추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브로드컴은 오늘 이십일 일 이동평균선 아래까지 눌렸다가 반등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여전히 보유의 관점이며 과거 전고점인 이백오십 달러 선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특별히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반도체 리더 에이엠디 역시 오늘 상승 반전을 보여줬습니다. 사실상 여전히 상승이 남아있어 보이며 분할 매수도 가능해 보입니다. 오라클도 오늘 상승 반전을 기록했으며 스윙 투자자라면 오늘 매수한 자리가 괜찮은 선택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가치 측면에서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되므로 지속적으로 주시하겠습니다. 로켓랩 역시 어제 하락했던 종목들과 유사한 패턴으로 오늘 반등했습니다. 회사의 실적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꿀 만한 발표가 있기 전까지는 보유의 관점이 적절하다고 판단됩니다. 에이아이 네트워킹 리더인 크리도 테크놀로지는 최근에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오늘 반등했습니다. 다시 백 달러 회복을 시도하는 모습이며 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안착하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력이 당연히 남아있어 보이지만 지금은 횡보의 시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소형 원자로 리더 뉴스케일 파워는 오늘 하루에만 약 칠 퍼센트 상승하며 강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뉴스에 따른 단기 호재로 보이며 오늘의 매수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적절해 보입니다. 이제 몇몇 종목들의 실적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피에이치는 매우 좋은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큰 변동성을 보이며 투자자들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기관의 매도세가 있었지만 동시에 매수세도 유입되며 결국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칼메인푸드는 오늘 강력한 실적 발표와 함께 십삼 점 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실적 발표 후 다른 에너지 종목들이 오를 때 혼자 하락하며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큐큐큐 차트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상승 추세가 시작된 지 십삼 주 차이며 전고점을 탈환한 지 오 주 차입니다. 이는 대세 상승장의 초입이자 단기 사이클로는 후반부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조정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팔월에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 유월에 주도주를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보유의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종 테마주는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하며 시장을 관찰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동안 모든 종목을 매도하고 떠날 필요는 없지만 확률적으로는 단기 사이클의 후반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경계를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